가소롭군.
그럼 나는 왜 안 돼? 왜 안 돼?
아우, 짜증나.
<laughs> 레디?
기분 나빠.
오빠한테 지면 기분 나빠? 오!
너가 짜증나게 하잖아.
왜 내가 뭐 했는데?
재수없어.
왜 나 왜 해적 거북이 말고 아무것도 안 나오지? 오케이. 오케이. 오케이.
내려라.
네?
내려라. 짜증.
<laughs> 귀여워. 아! 내리래서 내렸어.
거짓말하지 마.
스피드가 너무 느린데 어떡하지? 너도 내려라.
싫어.
<laughs>
나
알았어, 나와, 나와. 아, 이러면 내가 불리하잖아.
거야, 어쩌라고.
죽어. <laughs> 어! 왜 막 있으면서 바로 안 썼어, 왜?
응?
오!
<laughs>
아! 아, 한 번만.
한 번만 보.
봤음.
바늘 없잖아. 뭘 맨날 내 질, 맨날 봐줬대, 짜증나.
<laughs> 괜히 그러는 거잖아. 아, 이거 뭐야? 이게 그거 잡는 거야?
응.
아, 같이 이건 팀이야?
우리 같이 잡는 거야. 아니, 아니.
오, 우와!
뭐야, 갑자기 빨라.
<laughs> 진짜로 와. 야, 얘네.
배치하는 거야.
<laughs>
그냥 빨리 다시 하자.
어, 그래? <laughs> 아!
갈 수 있는데, 아, 어. 아니, 너 진짜 바보냐고! 진짜 바보야? 아니, 진짜로.
아니, 다시 하려고.
나도 하나 할걸?
하나는 좀 쉽지 않은데. 뭐야 저거? 저 뭔 템이지? 이건 깬 거 같지 않아요?
어, 이제 랜덤으로 문풀 쏠걸? 이제?
진짜?
응.
둘이 떨어져 있어야겠다.
<clears throat> 구른다, 구른다!
아, 살려줄래 했는데.
오야, 진짜 랜덤이네.
어?
이건 깼어.
어, 잡았다.
와. 금주머니 뚝딱. 키야.
보셨어요? 제가 캐리했습니다. 와, 봐봐. 나 S랭크, 너 B랭크.
야, 어디야? 안 보이는데? 어디야?
거짓말하지 마. 저기 보이잖아.
어딨지?
저 랭크 S. 와, 못 본 척 쩐다.
아, 애쓰셨어요. 야, 박수. 오늘 크아 진짜 잘하시네요. 제가 고인물 돼서 다시 오겠습니다.
제가 이거 깨드렸으니까 뭐 해주실 거죠?
뽀뽀요. 별론가? 뭐 질렸나? 너무 많이 받아서 별로야?
아!
뽀뽀 해줬잖아. 별로야?
꽃 사줘.
<laughs> 알겠어. 꽃 사줘? <laughs> 귀여워.
야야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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